누군가의 마음은 때때로 엉킨 실타래처럼 얽혀 있습니다. 우리는 그 실타래를 풀려 할 때 너무 급하게 당기지 말아야 합니다. 서두르다 보면 실타래는 더 엉켜버리죠. 가끔은 한 걸음 물러서서 차분히 풀어나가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. 우리는 관계에서 혹은 나 자신에게도 비슷한 실타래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과거의 아픈 기억, 상처가 꼬여있고 그 실타래를 풀려 할 때마다 난관에 부딪히죠. 하지만 실타래는 천천히 풀리기 시작합니다. 다만 서두르지 않고 그 실을 하나씩 풀어나가야만 하죠. 그 과정에서 우리는 점점 더 단단해지고 결국 얽혔던 마음이 풀릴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조금씩 천천히 우리가 풀어갈 수 있는 것들입니다.